에스겔서 팔 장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인도하게 되고 거기서 이 타락하는, 타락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과정을 보게 되죠. 이 포로 생활 육 년째, 즉 약 에스겔이 서른한 살 때쯤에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인도됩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을 보시면 에스겔이 장로들 앞에 이렇게 앉아 있었죠. 장로들이 쭉 이렇게 에스겔에게 둘러싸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근데 하나님의 손이 임하여서 그의 머리칼을 잡고, 이 여기가 바로 이제 보면 바벨론이죠. 근데 바벨론 이렇게 머리카락, 에스겔의 머리카락을 붙잡고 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북면에 이렇게 딱 가보니까 북면에, 예루살렘 성전 북면에 질투를 일으키는 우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어, 이 성소 안에 이 질투를 일으키는 우상이 떡 버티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질투를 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임을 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유다의 악한 왕들, 뭐 므낫세, 뭐 이런 왕들의 영향으로 이 우상 숭배가 성전 중심부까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 므낫세는 그 성전 안에 아세라 목상, 즉 가나안 땅의 그 우상을 끌어들였죠. 이러한 그 행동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하나님은 성소를 멀리 떠나가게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성소에서 멀리 떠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원인을 제공하게 됩니다. 예, 여기 보면은 아세라의 목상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질투의 우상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이 가나안 땅에 우상을 섬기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참으로 가증하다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면 성전 중심부에 우상 숭배가 가득함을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이를 큰 가증한 일이라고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가증하다라는 뜻은 히브리 원어로 따져보면은 아, 토할 정도로 아주 혐오스러운 일들을 너희들이 하고 있다. 내가 너를, 너희들을 내뱉어 버릴 정도의 아주 큰 가증한 일, 혐오스러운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 일은 제사장부터 장로, 남녀 할 것 없이 모두 타락한 그러한 모습을 성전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보시면 장로들이, 이스라엘의 장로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밀실에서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아주 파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 밀실로 이렇게 벽을 이렇게 뚫고 들어가서 보니 그 밀실 안에서 사, 이 전후 좌우로 아주 가증스러운 각종 그 곤충들과 간, 이 각종 가증한 짐승들의 그런 그림들이 벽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이집트 우상을, 어, 상징하죠. 지금도 이집트에 가보면은 그 벽면에 아주 그 곤충과 여러 가지 짐승들을 우상화해서 그들을 섬긴 모습을, 어, 저희들이 볼 수 있는데요. 그와 똑같은 모습을, 어, 성전 내에 밀실을 만들어 놓고 그 벽에 잔뜩 새겨놓았던 것입니다. 그곳에 장로들이 모여서 향을 피우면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는 보지 않으신다. 여호와께서 이, 이 밀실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향을 피우고 숭배하는 것은 장로들이 생각하기에, 아, 여호와께서는 보지 않으실 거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들에게 향을 피우고 있는 거죠. 이것은 매우 불신앙적인 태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담무스에서 애곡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여인들이 성전 문 곁에서 이 바벨론의 풍요의 신 담무스, 이 바벨론의 우상, 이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방 풍습이 이 성전 깊숙이에, 성전 중심부에 깊숙이 침투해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심지어는 성전 안뜰에서 이십오 명 남자들이 이 성전을 등지고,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등지고 낯을, 자기네 얼굴을 동쪽으로 향해서 태양을 숭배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호와께서는 격노하시며 내가 이제는 아껴보지 않겠다, 이 성전을 아껴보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성벽에 밀실 안에 이렇게 각양 그 이 뭐 악어, 뭐 풍뎅이, 뭐 별의별 짐승들, 소, 뭐 이런 것들을 새겨놓고 몰래 이렇게 향을 피우면서 장로라는 사람들이, 그리고 심지어는 믿음의 그 뭐 가문이라고 하는 그 야사냐라는 사람도 여기에 서서 어, 경배를 드렸던 그런 것을 폭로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내가 안 볼 줄 아느냐, 내가 다 보고 있다. 이것을 에스겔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여인들이 이렇게 어우 나의 담무스 신이여 하면서 이렇게 애곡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명의 남자들이 성전을 등지고 태양을 숭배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어찌 여호와께서 격노하지 않을 수 있으시며 내가 이러한 현상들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실 장소에서 다른 신을 섬기고 계시, 있으니 어떻게 그 성전을 아껴 보게 하시, 볼 수 있겠습니까? 내가 전혀 아끼지 않겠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번 좀 더 상세히 보시면요. 이 제단 북쪽, 그러니까 이제 성전의 북문 제단 근처에서 질투의 우상, 아세라의 목상을 어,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어, 에스겔이 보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 성소에 있는 이런 방들이 있는데 그 방들에 밀실을 만들어 가지고 곤충 그리고 가즈, 각종 그 가증한 짐승들을 어, 향을 피우면서 장로들이 칠십 인이나 되는 장로들이 여기서 향을 피우며 어, 숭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즉 이집트 신을 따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북문 쪽에 담무스를 여인들이 숭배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성전 안뜰에서 이십오 인이 태양 숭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지성소를 향해서 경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오히려 동쪽을 향해서 여기서 태양을 보면서 그 태양에, 어, 태양을 섬기고 있었던 것이죠. 바벨론의 신을, 어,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장, 장로, 남녀 할 것 없이 모두 타락한 이러한, 그것도 심지어는 이 성소에서 이런 일을 벌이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이들을 아끼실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에스겔서 팔 장에서 우리는 어떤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주님이 거하시는 나의 마음, 이 성전, 성전인 내 마음은 그러면 현재 어떠한 상태인가요? 혹시 질투의 우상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하나님보다 더 붙들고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돈, 명예, 자녀, 집, 사람으로부터 인정받는 것. 나의 상태는 어떠십니까? 이런 것들을 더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아니십니까? 숨겨진 밀실에서의 우상, 내 속의 은밀한 죄, 이중생활을 하는 것은 없으신지요? 아마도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계속적으로 습관적인 어떠한 것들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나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예입니까? 아닙니까? 담무스를 위한 애곡, 어, 이 감정적인 집착, 잘못된 애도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보다 감정적인 상실, 어, 이 상처, 이런 것들에 더 집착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남한테 인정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슬픔, 그러한, 어, 나의 감정에 너무 나 자기 연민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요?
태양 숭배, 이 세상의 가치를 숭배하는 모습을 의미하는데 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를 줄 만한 것에 마음을 뺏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지혜, 얼마나 많이 유튜브에 여러 가지 저희들의 눈을 빼앗고 우리의 이 배를 빼앗는, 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를 줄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미디어와 유튜브에 많은지요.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의 것들을 더 추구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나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세상의 것들을 더 추구하는지요? 아닌지요? 성전에서 하나님을 등진 자들, 겉으로는, 어, 이 성전 안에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 마음의 중심이 떠나 있지는 않은지요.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는 있으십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점점 더 심해지는 타락, 죄에 대한 무감각. 처음보다 지금 더 영적 무감각 상태인가요? 회개의 감격은 무뎌졌는가요? 긴가요? 아닌가요? 이 우상 숭배를 했던, 이 성전에서 우상 숭배를 했던 이스라엘 남유다의 모습과 내 마음의 상태를 비교해 볼 때 이들과 같지는 않은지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는 참으로 가증하다, 내가 토해버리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회개할 일은 없는지요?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